오늘의 핫한 시사 이슈에서 한 주간 중앙정치 이면까지 알아보는 톡 쏘는 정치이야기. 매주 다양한 이슈를 짚어드립니다.
네, 경기도 화성시 일차전지 제조업체의 화재로 숨진 노동자 스물두 명 가운데 스무 명이 중국과 라오스 등 외국인 노동자로 밝혀졌습니다. 자, 이번 사고를 계기로 정부의 외국인 노동자 안전정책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오늘 톡 쏘는 정치 이야기 코너 이 소식 중심으로 한 주간의 우리 정치 현안 김성수 시사평론가와 짚어보겠습니다. 김성수 시사평론가 연결돼 있습니다. 평론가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김성수입니다.
네. 자, 경기도 화성에서 발생한 이 화재로 숨진 외국인 노동자, 뭐 노동자 스물두 명 가운데 스무 명이 중국과 라오스 등에서 온 외국인 노동자라는 사실이 이제 알려지면서 우리 정부의 외국인 노동자 안전 정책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 지금 무려 십육만 오천 명이 어, 외국인들이 어, 들어와서 우리 노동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들어올 때 여섯 시간 입국 후 교육이 전부이고요. 그리고 특히나 개별 회사에서 이렇게 안전교육들을 갖다가 별도로 어, 실시를 해야 되는데 그런 그 교육들을 진행을 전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중앙사고수습본부가 회의를 하면서도 그 중앙수사본부장 이정식 고용노동부 장관이 각 기관별 계획을 공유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뾰족한 그런 그 앞으로의 이런 그 화재 사건과 같은 그런 사건에 대한 대응책이 에, 마련되지 않을 것 같다는 그런 위기감이 돌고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외국인 지원센터 예산이 칠십일억이 삭감됐다는 사실도 알려지면서 어, 굉장히 참 어, 불안감을 더 높이고 있는데요. 어, 실제로 그 외국인 산재와 관련돼 가지고 통계조차 만들어지지 않았다고 하는 생각, 저 얘기가 보도가 되면서 충격을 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외국인 근로자들이 에, 전반적으로 관리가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 기타 다양한 사업장에서의 에, 위험들에 노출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대비할 수 있는 시스템은 전무하다시피 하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건데요. 그러다 보니까 공식적으로 중국 정부에서도 어, 이번 문제를 갖다가 어, 과연 어떻게 해결하는지 지켜보겠다라는 그런 엄포성 발언이 나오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특히나 지금 이런 식의 에, 산재 사고가 나는 데에는 여러 가지 한국 그 기업에 있어서의 고질적인 병폐들이 지적이 되고 있는데요. 어, 이번에 이제 중대재해 그 처벌법에 의해서 어, 이 회사의 대표인 박순관 대표가 사실상 구속될 것으로 이렇게 보이긴 합니다만, 지금 그 대표가 구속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 이 회사는 어, 박순관 대표의 원래 그 어, 회사, 그 에스크넥이라고 하는 회사의 자회사입니다. 그 자회사를 만들어서 그렇게 그 키웠던 그런 이유는 사실상 자기 자식에게 이 회사 전체, 그룹 전체를 갖다가 물려주기 위한 어, 승계와 관련돼서 어떤 목적이 있었던 게 아니냐 의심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이 승계용 회사 같은 경우 어, 계속적인 그 투자를 해서 특히나 안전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인 노력들을 하면서 사업장을 운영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게 통설처럼 알려져 있거든요. 게다가 이 회사의 모기업인, 그러니까 그 회사에서 납품을 하는 곳이 유수의 대기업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대기업에서 그 지금 현재 불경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어, 납품 단가 후려치기를 한 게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의혹까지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어, 이 화재를 낸 사업장만 어, 그 관련자들만 처벌한다고 해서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총체적인 문제들에 대해서 정부는 그 어떤 답이 없고요. 오히려 어, 윤석열 정권 들어서 어, 특히 뭐 어, 위험이 좀 있다고 하더라도 그 위험을 뚫고 지나가야 된다라고 하는 식의 윤석열 정, 그 대통령의 그런 그 임명 경시 발언들이라든가 또 외국인 노동자들의 그 의료보험을 얘기하면서 우리 국민들의 세금에 대해서 숟가락을 얹고 있다. 이런 식의 폄하 발언들, 이런 발언들이 결과적으로 어 지금 외국인 노동자들의 그 어, 현장의 문제들을 더욱더 악화시킨 거 아닌가라는 진단까지 나오고 있어서 앞으로 이 상황을 좀 더 잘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자, 외국인 노동자들에게 뭐 그 누구도 불타는 공장 안에서 살 길을 알려주지 않았다라고 하던데, 어, 중국에서도 이 문제를 공식적으로 또 문제를 제기한 만큼 정부 차원의 뭔가 특단의 대책이 좀 조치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국제적으로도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나오는 그 기사들을 보면서 가슴을 쓸어내리거나 눈물을 흘리는 그런 어, 국민들이 많은데요. 왜냐면은 지금 씨씨티비로요.
이 현장을 다 지켜봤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 참사들을 보면서 같은 트라우마를 겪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직접 그 참사를 목격한 사람과 동일한 그런 상처를 받는다는 거거든요. 어, 세월호 때도 우리가 어, 전 국민이 우리 아이들이 한꺼번에 가라앉는 것을 갖다가 봤죠. 그리고 트라우마가 너무나 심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태원 참사 때에도 수많은 동영상들이 돌아다니면서 우리가 그 현장에 있는 것과 같은 그런 공포를 갖다 느꼈습니다. 근데 이번에 씨씨티비를 보면서도 우리는 어떤 공포를 느꼈냐면 이게 일 차 전지를 만드는 회사 아닙니까? 근데 이 일 차 전지가 외부의 충격 등으로 발화가 됐을 때는 굉장히 거세게 불길이 치솟아 오르기 때문에 소화기 정도로, 간이 소화기 정도로 불을 끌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불이 났을 때 가장 먼저 안전하게 대피를 하게끔 한다거나 혹은 강력하게 초기 화재를 진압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들이 그 안에 마련이 되어 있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우리가 다 씨씨티비로 지켜봤지만 그 현장 노동자들이 소화기로 어설프게 대응하다가 오히려 대피할 수 있는 시간을 놓치는 그런 바람에 더 많은 사상자가 나는 장면을 목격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한 목소리로 지금 어, 이런 그 연쇄 폭발이 있는 상태에서 계속적으로 진화를 시도하는 이런 무모한 행, 행태들은 전혀 안전교육이 진행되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그 진단을 내리면서 어, 분통 어, 터뜨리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결과적으로 어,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어, 대책들이 나와야 할 것인데, 그런데 그런 대책들은 어, 필수적으로 어, 일정 정도의 그 어, 돈을 필요로 하고, 그리고 또 그 환경을 개선하기 위한 적극적인 노력들을 필요로 하는 것인데, 어, 그런 문제들이 과연 개선될 수 있을지 어, 정말로 참 걱정스럽지 않, 어, 않을 수 없습니다.
네. 자, 코리안 드림을 꿈꾸면서 우리 대한민국에 와서 또 꿈을 펼치던 외국인 노동자분들 또 불의의 어, 화재 사고로 또 유명을 달리하신 부분 다시 한번 명복을 빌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전에 경기도지사 시절서부터 어, 이 문제를 적극적으로 고민하던 어, 이재명 대표의 그 대통령 공약이 다시 한번 주목받았어요.
예.
어, 이재명 대표는 근로감독관 제도 대신에 노동경찰을 도입하자고 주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상시적으로 이런 열악한 환경의 사업장들을 점검케 하고 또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끔 어, 뭐 제재도 가하지만 어, 실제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사항들을 현장에서 발견해서 어, 일정한 지원을 해서 문제를 갖다가 적극적으로 미연에 예방하자는 그런 공약들을 내세웠습니다. 이 노동경찰제도 이제는 진짜 도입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예. 자, 화제를 바꿔서요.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당대표 선거 경쟁자죠. 윤상현 의원이 한 전 위원장이 이제 대표가 될 경우에 윤석열 대통령이 탈당할 것이라는 주장에 대해서 강하게 지금 반발을 하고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그 사실상 어대한이라고 하는 말이 돌아다닐 정도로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어, 이번 전당대회에서 승리할 것을 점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특히 일부 보수 언론의 경우는 아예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당대표가 된 것처럼 기사를 써내려가는 경우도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어, 뒤에 출발을 한 그런 후발 주자들 같은 경우는 어, 한동훈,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을 자꾸 때려야지만 자신의 몸값을 올릴 수 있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어, 사실 윤상현 의원 같은 경우는요, 이미, 어, 이미 김기현 그 당대표 시절 이전서부터 당대표감으로 그 주목받아왔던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한동훈 비대, 비대위원장의 등판 이후에 상대적으로 저평가되면서 자신의 입지가 불투명해진 그런 부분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어, 친박 계열로 분류가 되긴 하지만 어, 두루두루 그 보수 진영에서 사랑받았던 그런 어, 정치인이기 때문에 어, 이 윤석열 대표는 감싸면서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을 때리는 그런 일종의 갈라치기 전략을 수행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예.
어, 가장 그 윤석열 대, 그 대통령을 갖다가 불안케 만드는 것이 바로 어, 그러니까 그 이른바 친윤 비윤 갈등이죠. 이 친윤 비윤 갈등이 본격화될 수 있는 하나의 포인트가 채수근 해병 특검법에 관련돼 있는 태도 아니었습니까? 어, 한동훈 그 전 비대위원장은 사실상 꼼수를 들고 나오면서 겉으로는 그 이 특검법을 받아들인 것처럼 하지만 대법원장이 특검을 선택해야 하는 그런 민주당이 절대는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꼼수를 써서 차별화를 시도했어요. 그런데 이 차별화에서 지금 현재 남는 워딩은 특검법을 우리가 내자라고 하는 그 워딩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이렇게 되면 보수 유권자들은 굉장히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 혼란들을 이용해서 윤상현 의원이라든가 또 홍준표 대구시장이 강력하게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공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바로 하루 만에 태도를 바꿨어요. 태도를 바꾸면서 어, 당정관계 재정립이 되어야 된다는 식으로 프레임을 옮겼습니다만 상처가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 다른 주자들은 어떻게 나올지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엔 뭐 어차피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에 지금 네 명이 출마를 했는데 우리 평론가님께서는 뭐 현장에 많은 분들이 이제 만나시고 속 깊은 대화를 많이 나누시니까요. 이 윤 대통령의 윤심, 한대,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에게 좀 변함없이 투영이 될까요? 좀 마음이 바뀌었다고 보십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그 만나는 분들마다 조금씩 다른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어, 맞습니다.
예. 해석들이 다 각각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정확한 윤심을 알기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같은 그, 어, 당권 주자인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 같은 경우 아주 대놓고 어, 십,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한 그 당권 주자들한테 전부 전화를 돌렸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예. 네.
그런데 자신한테는 꽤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누면서 전국 구상을 했다는 거예요.
<laughs> 예, 예.
그런데 듣기로는 한동훈 비대위원장한테는 잘해봐라 라고 하면서 끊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간단하게. 예.
예, 십 초만 통화를 하고 말았다 이런 얘기를 갖다 했, 했는데 사실 이 부분도 그 한동훈 그, 어, 전 비대위원장의 차별화 정책을 정면으로 공격하는 그런, 어, 정서적인 워딩이었잖아요.
아하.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한동훈 그 비대위원장을 곤혹스럽게 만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실제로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그 전 비대위원장 사이는, 어, 갈등이 있는 것이 사실이라고 합니다.
예.
그렇지만 그 갈등이 과연, 어, 봉합될 만한 것인지 아닌지가 중요한 것이죠.
그러니까요.
저번처럼, 어, 태도를 바꾸면서 봉합이 된다면, 어, 어대안일 경우에 에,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될 테지만 만약에 그 봉합하기 불가능하다라고 윤석열 대통령이 이미 에, 결론을 내렸다면 나머지 세 명의 주자들을 어떻게 잘 조율해서 결국은 과반수를 되지 못하게 할 것인가. 이 부분의 작전이 어떻게 펼쳐질까. 이걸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뭐 이런 와중에 이제 원희룡 국토, 전 국토부 장관, 어, 당원과 국민이 제일 답답해하는 게 대통령을 뽑은 지 이 년이나 됐는데 아직도 이재명을, 어, 좀 감옥에 보내지 못했다. 이걸 좀 표현은 방송으로 좀 하기엔 적절치 못합니다만 반, 이 감옥에 보내지 못하고 있는 것이란 취지로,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예.
상당히 좀 구, 입살이 오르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지금 경북 구미를 찾아서 어, 본인을 영남의 아들로 받아달라라고 하는 호소를 하면서 사실 일부러 이런 약간 막말성 발언을 한 게 아닌가 좀 생각이 되거든요. 어, 원희룡 국토부, 원희룡 전 국토부 장관은 벌써 정치를 꽤 오래 한 사람이고, 그리고 특히 자기가, 어, 자기 위기를 갖다 어떻게 뚫고 나가야 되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오히려 말을 너무 교묘하게 한다. 그래, 그래가지고 많이 비판을 받았던 분 아닙니까? 근데 그런 사람이 지금, 어, 감옥에 쳐넣지 못하고 있는 게 문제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거는 의도가 있는 것이죠. 어, 특히 보수층의 표심을 적극적으로 자극을 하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하나는 어, 경북 구미와 같이 어, 보수의 성지라고 할 수 있는 곳은 지금 이재명 대표에 대한 불편한 마음을 가리지 않고 그냥 표출하고 있는 곳이잖아요. 이런 곳에서 확실하게 차기 주자로 낙점을 받게 된다면 어, 당권을 떠나 대권까지 탄탄하게 갈 수 있다는 그런 계산이 있는 것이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지금 어대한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세칭 정통 보수들한테 계속 뭇매를 맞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정통 보수들의 마음을 자기가 아예 잡아두겠다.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잡아두겠다라고 하는 그런 계산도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 대표를 공격하는 것에 끝나지 않고 한동훈까지도 제끼려고 하는 그런 포석이 아닌가 이렇게 보는데, 문제는 이런 막말들이 자꾸 진행이 되면 중도층이 떠난다는 거예요. 어, 당권을 잡는다는 것은 당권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이후에 대권을 준비한다는 게 중요하잖아요.
예.
당권은 잡고 대권을 놓친다면 결과적으로는 고생은 하고 보답은 없는 그런 상황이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김성수 시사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